자, 명제 여섯 번째 유형 제목이 명제의 참거짓, 참거짓과 진리집합. <laughs> 자, 뭐 제목이 이렇게 거창해. 자, 명제는 계속 얘기하지만 P이면 Q이다가 명제. 근데 그 녀석들의 답들, 그걸 진리집합이라고 그랬지. P, 이 소문자 P의 진리집합을 P라고 표현할 거고 대문자야. Q의 진리집합을 Q라고 표현했을 때, 자, 얘가 참이 되기 위해서는 결론이 가정을 다 포함해야 된다 그랬어. 알았지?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얘가 참이 되려면 Q가 커야 돼! 이렇게 기억하라고. 반대로 이렇게 클 때 P면 Q이다가 참이 되는 거야. 그 얘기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요거 되게 중요해. <laughs> 자, 문제 봅시다. 자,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대문자 피큐라 했을 때 명제 Q이면 P이다. 그럼 진리집합으로 쓰자고. Q, P. 근데 이게 참이 되려면 항상 결론이 가정을 포함해야 돼. 자, 뒤에 있는 놈이 앞에 있는 놈을 포함해야 참이 된다고요. 알았지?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잖아. 자, Q집합이 P집합 안에 포함되지. 자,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 있는 보기를 따져주면 쉽게 풀 수 있어요. 알았지? 봐봐. P랑 Q랑 교집합하면 Q. 어우, 정확해. 맞지? P랑 Q랑 합하면 P. 어, 이것도 맞지? 자, P와 P와 Q의 여집합을 합하면 이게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을 거니까. 그치? 자, P와 Q의 여집합을 합하면 전체. 이것도 맞죠? 자, 사 번. P에서 Q를 빼면, P에서 Q를 빼면 요거 도넛, 도너츠 남는데, 도너츠. 그치? 그치? 근데 공집합 아니잖아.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거야. 반대로 Q에서 P를 빼면 당연히 다 사라지고 공집합이 되지. 오 번은 정답이 되겠네. 됐지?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삼백칠십칠 번. 자, 보자. 전체 집합에 대해서 피큐라 할 때, 어, 요거, 요거 표현 금방 가능하잖아. P하고 Q가 교집합이 없대. 그러면 또 그려, 빨리. 자, 이거 서로소란 얘기잖아. P하고 Q하고 중복되는, 겹치는 게 없는 서로소. 그치? 공집합이니까. 그리고 밖에 이렇게 전체 집합이 있겠지? 자, 이렇게 그려놓고 보기에 있는 거 확인하라고. 자, 봐봐. P하고 Q하고 Q가 더 커. 이거 맞아? 땡. 아니잖아. 자, 이거 반대로 돼 있지? 이것도 맞아? 땡. 이것도 참 아니야. 이거 봐봐. Q하고 P의 여집합 요렇게. P의 여집합이 Q를 갖고 있... 와, 정답이다. 요건 참이 되지, 그치? 그치? 자, 나머지 것도 P의 여집합과 Q를 비교하면 Q가 P의 여집합 다 갖고 있어? 땡이잖아. 이것도 Q의 여집합, P집합 보면 P가 다, 다 갖고 있어? 이것도 땡이야.
됐죠? 자, 그래서 여기도 집합으로 표현을 해놓으면 문제가 쉬워진다라는 게 보이지. 그치? 자, 다음 문제. 자, 또 이 그림 보고 확인하면 되겠네. 음, 다음 중 항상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거 거짓 고르래네. 자, 일 번 봐. 자, P집합. not Q면 Q의 여집합이야. Q의 여집합이 P를 포함하고 있는지 봐줘. 디디디디디디딩. 어, 이거 맞네. 참. 자, 이 번 P집합. R의 여집합. R의 여집합이 P집합 포함하고 있는 거. 디디디디딩. 맞지, 그치? 이것도 참. 자, Q하고 P의 여를 비교한다. P의 여가 Q를 다 갖고 있대. 맞았어요. 그치? 자, 사 번 R과 Q집합. Q가 R을 갖고 있니? 오, 정확하게 갖고 있어요. 여기 안에 들어있잖아. 그치? 자, 어, 답이 오 번이네. <laughs> 자, R의 여집합과 Q의 여집합을 비교했더니 Q의 여집합이 R의 여집합을 포함하는지 봐야 돼. 봐봐. Q의 여집합은 여기야. 그치? 근데 R의 여집합은 어디야? <gasps> 얘가 더 많지. 그치? 이게 이렇게 돼야 맞아. 그래서 이거는 땡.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전체집합에서 피큐알 진리집합이라고 할 때, 자, 요것도 그림으로 우리 그려버리자. 알았지? 봐봐. P와 Q를 교집합했는데 P가 됐대. 이거 누가 크단 얘기야? 그래, Q가 크단 얘기잖아. 자, 이 그림은 이렇게 Q가 누구를 포함하고 있어요? P를 포함하고 있어요. 이 그림이야. 그 다음, 자, 여기 봐봐. 여기. 여기 힌트는 뭐냐면 Q가 R을 뺐더니 공집합이 됐대. Q에서 R을 뺐더니. 그럼 이거 누가 크단 얘기야? R이 크단 얘기지. R이. 이, 이 말이야, 이거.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그래야 공집합이 되지. 그치? R이 Q를 포함하고 있는 거야. 그럼 R을, 자, 두 번째 힌트는 R이 Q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그려지겠네. 자, 이해가 됐나요? 자, 요거 해석 잘 해주면 돼. 요거, 요 힌트와 요 힌트를 해석해서 그림이 요렇게 그려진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문제 보자. 자, 보기. P하고 R하고 비교했을 때 R이 P를 포함하고 있다. 어, 정답이야. 참인 명제. 자, 여기 Q의 여집합, R집합 보면 R이 Q의 여집합을 갖고 있다. <gasps> 이거 땡이야. 그치? Q의 여집합은 여긴데 여기 안 포함하고 있잖아, R이. 니은은 거짓. 알겠지? 디귿. R의 여집합, Q의 여집합. 자, Q의 여집합이 R의 여집합을 갖고 있는지 보자. Q의 여집합은 여기.
R의 여집합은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Q의 여집합이 더 커. 그치? 다 포함하고 있어. 디귿은 정답. 자, 리을 Q P의 여. 자, P의 여가 Q를 포함하는지 봐야 돼. P의 여는 여기야. 그게 Q를 갖고 있니? 아유, 여기 갖고 있지 않잖아. 그치? 요건 땡. 리을 땡. 자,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 자, 문제에서 준 힌트들을 보고 이 벤 다이어그램만 그릴 수 있으면 자연스럽게 참거짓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